난 몰라. 예언의 석판 세트 나왔잖아요. 와! <laughs> 예언의 석판으로 고스트 스토리 재생! 스토리칩을 장착하여 고스트 스토리를 플레이도 할 수 있고, 뭔 말인지 모르겠네. 그리고 고스트 오엑스 퀴즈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빨리 뜯어볼게요. 짠! 이렇게 예언의 석판을 뜯었는데요. 아직 뭘 하는 건지 저도 모르겠어요. 석판을 일단 켜보겠습니다. 건전지가 안 들어있더라고요. <laughs>
예언의 힘이 느껴져.
이거를 누르면 열리는 것 같아요. 오!
힘을 넣어줘.
그리고 칩을 넣으라. 어, 오케이. 일단 칩을 보여드리자면 강림, 하리, 신비, 금비 칩이 있어요. 일단 강림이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시작해볼까?
아, 어두운 곳에서 이렇게 뚜껑을 닫고 여기 플레이 버튼을 눌렀더니 어, 저기 화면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저희 집에서 제일 어두운 곳으로 이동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솟아나라!
자, 여러분, 지금 저희 집에서 제일 어두운 화장실로 <laughs> 왔습니다. 화장실에서 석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어두워서 버튼을 누를 수 있을까? <laughs> 대박이다. 자, 강림이 아까 껴놓은 거 어디를 눌러야 되지?
그림자에 비친 귀신의 모습과 이름이 맞다면 O, 틀리면 X를 눌러줘.
X!
정답은 X였습니다.
강처사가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신비아파트에 심상치 않은 기운이 있군. 도적의 힘이여, 솟아나라! 이것이 새롭게 탄생한 퇴마검의 힘이다!
이제 칩을 바꿔볼게요.
자, 시작해볼까? 안녕, 나는 위대하신 도깨비 신비님이시다. 넌 누구냐?
나랑나요?
그 위대하신 신비님의 요요 실력 보라고. 자, 그럼 오늘의 퀴즈 내주세요. 그림자에 비친 귀신의 모습과 이름이 맞다면 O, 틀리면 X를 눌러줘.
X! 샌드맨!
정답은 X였습니다. 나는 백 살 넘는 도깨비님이시다. 내 요술 한번 보여줄까? 나온나 시간의 형 불깨! 자, 그럼 오늘의 퀴즈 내주세요. 그림자에 비친 귀신의 모습과 맞다면 O, 틀리면 X를 눌러보래. 정답은 X였습니다. 내 눈 귀여운 여자 도깨비 금비다. 야, 시작해볼까? 안녕, 나는 구아리야. 우리 집은 신비아파트 사백사십사 호야. 친구들과 귀신들을 구해야 해. 신비를 불러볼까? 그림자에 비친 귀신의 모습과 이름이 맞다면 O, 틀리면 X를 눌러줘. 정답은 O였습니다. 안녕, 나는 구아리야.
자, 이렇게 예언의 석판과 네 개의 스토리칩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좁은 화장실에서 쭈그리고 찍느냐고 아주 덥습니다. 더워요. 지금 제가 본 예언의 석판 기능은 이게 다고요. <laughs> 스토리칩이 주르륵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와우.
여기 보시면 다양한 고스트 스토리칩을 모두 모아보자 이렇게 써있거든요. 그러면 고스트 스토리칩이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스토리칩들은 이 예언의 석판이 있어야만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에 예언의 석판 세트는 필수로 갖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이 드네요. 어, 예언에 대한 이야기들을 막 읊어줄 줄 알았는데 예언에 대한 이야기는 일도 없었어요. <laughs> 그거는 예상을 빗나갔습니다. 어쨌든 앞으로 나오는 스토리칩은 나랑나에서 쭈루루루루루루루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 스토리칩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예언의 석판 세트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안녕!